입문용 드론 BEST 3 초보자도 쉽게 조종할 수 있는 드론 소개. 안전한 비행의 혁신을 가져온 GT50 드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드론은 복잡한 조작과 추락 위험에 대한 걱정을 덜어주는 제품인데요. 장애물 회피 기능 덕분에 비행 중 충돌 위험이 줄어들고요. 대형 스크린 원격 제어로 조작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사용자들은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을 높이 평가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GT50 드론으로 안전하고 정밀한 비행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께 항공 촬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샤오미 XT606 MAX 드론인데요. 복잡한 조정과 안전하지 않은 비행, 그리고 불안정한 영상 촬영으로 고민하셨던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이 드론은 4K 및 8K HD 카메라로 선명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360도 장애물 회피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러시리스 모터와 시각적 회피 기능이 있는 원격 제어기로 초보자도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조작이 쉽고 hovering이 안정적이라고 이야기하죠. 게다가 제품 디자인과 퀄리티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샤오미 XT606 MAX 드론으로 전문가의 느낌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하늘을 나는 즐거움, 손안의 드론. 혹시 어린이들이 쉽게 조종할 장난감을 찾고 계신가요? 아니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한 드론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주목해주세요. 바로 드론 미니 원격 제어 항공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무게가 0.15kg으로 경량화되어 있어 어린이들도 아주 쉽게 조종할 수 있어요. 또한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 안정적인 비행을 제공하니 어린이는 물론 드론 입문자들에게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초등학생 아이도 혼자서 잘 조종하며 즐겁게 놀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작지만 잘 날아다녀서 귀엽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이제 드론 미니 원격 제어 항공기로 여러분의 아이에게 하늘을 선물하세요.